고딸.
영어.
안녕하세요. 고딸입니다. 오늘은 현재완료 경험적 용법을 살펴볼게요. 경험적 용법은요, 딱 한 가지만 비교해서 개념을 알아두면 됩니다. 바로 뭐뭐 했다, 뭐뭐 한 적이 있다. 이 둘은 뭐가 다를까요? 그 말이 그 말 같지만 영어에서는 이 둘의 시제를 다르게 표현하는데요. 뭐뭐 했다는 그냥 과거에 이런 일을 했어. 과거의 일을 말하니까 과거 시제로 쓰고요. 뭐뭐 한 적이 있다. 태어나서부터 이 순간까지 이런 경험이 있어. 즉, 현재를 기준으로 과거의 경험을 말할 때 과거부터 현재까지 통틀어서의 인생 경험을 이야기하니까 과거와 현재 느낌 둘 다 가진 현재 완료 시제로 씁니다. 머리 아프다고요? 했다는 과거 시제, 뭐뭐 한 적이 있다는 현재 완료 시제. 예문을 살펴볼게요. 일 번 나는 어제 에이미를 만났어. 이 번 나는 전에 에이미를 만난 적이 있어. 각각 빈칸에 무슨 말을 쓸까요? 일 번은 어제 과거에 만났어. 단순히 과거에 일어난 일을 말하니까 과거 시제, meet의 과거형.
Met. I met Amy yesterday. I met Amy yesterday.
그럼 이 번은요? 만난 적이 있어. 어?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인생 경험으로 말하네. 따라서 현재 완료 have 플러스 pp. 먼저 have를 써주고요. meet의 과거 분사형 을 써주면 됩니다.
Met. I have met Amy before. I've met Amy before.
이처럼 단순히 했다라고 말할 땐 과거 시제, 뭐뭐 한 적이 있다라고 말할 땐 현재 완료 시제로 쓴다고 기억하세요. 여기서 한 가지 더, 현재 완료 경험적 용법에는 특징이 있는데요. 뭐뭐 한 적이 있다라는 뜻으로 쓸 때는 주로 다음과 같은 말하고 써요.
Never.
결코 한 번도, 이전에, 전에, 한 번, 두 번,
Ever. Before. Once. Twice. Times.
여러 번 이런 말들이랑 자주 쓰는데요. 띠리리, 머리가 아프다고요? 외우지 말고 생각해보세요. 여러분, 무지개를 본 적이 있나요?
한 번도 본 적이 없어.
I've never seen a rainbow.
나 전에 무지개 본 적이 있지.
I've seen a rainbow before.
나 무지개를 세 번이나 본 적이 있지.
I've seen a rainbow three times.
이처럼 모두 뭐뭐 해 본 적이 있어. 경험을 말할 때 잘 어울린다고 기억하면 됩니다. 그럼 마지막 퀴즈. 나는 그 영화 본 적이 있어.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? 정답은 이 번. 과거부터 현재까지 내 인생에 뭐뭐 한 적이 있어. 경험 느낌을 살려서 말하니까 현재 완료 have 플러스 피피를 씁니다.
I've seen the movie before. I've seen the movie before.
여기서 사실 일 번도 문장만 보면 문법적으로 맞는 표현이에요. 왜? see의 과거형 과거 시로 썼죠?
Saw.
단순 과거, 나는 그 영화를 봤어 라는 뜻이 됩니다.
I saw the movie. I saw the movie.
이처럼 봤어, 본 적이 있어. 우리말로는 그 말이 그 말 같지만 영어에서는 이 차이를 시제로 구분한다는 것을 알아두세요. 그럼 오늘 공부한 내용 정리. 우리 현재 완료 네 가지 쓰임을 공부하고 있죠? 지난 시간에 첫 번째 쓰임으로 현재 완료가 과거부터 현재까지 계속 뭐뭐 해왔다 라는 의미를 나타낸다고 했고요. 오늘은 과거부터 현재까지 뭐뭐 한 적이 있다. 경험을 나타낼 때 쓴다고 공부했어요. 둘의 공통점은 둘 다 과거와 현재 모두 담고 있는 욕심쟁이 현재 완료 시제가 보이죠? 그럼 다음 시간에는 완료용법이 무엇인지 살펴볼게요. 오늘 공부 끝!